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일주일에 시작하는 첫 흐름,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다라고 보이진 않습니다. 오늘 원래 음봉이 나온 날인데 코스피는 그 흐름들을 그대로 가고 있는데 코스닥은 그렇지 않죠. 주말에도 기관차와 라이브 방송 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계속 환매수를 좀 자극하는 매수세들이 코스닥 흐름에서 들어오고 있다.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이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원래는 이런 자리에서 보통 제가 매수를 고려하진 않는데 주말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환매수, 흐름들 이런 것들을 좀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 충분히 해볼 만한 패턴들은 꽤 있거든요. 다만 이제 어떤 가격상의 좀 부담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오늘 음봉이 나온 날에서 좀 눌러줬으면 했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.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무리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조금은 기다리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. 못 잡아도 지금 자리에서는, 그러니까 만약에 못 잡아서 못 먹잖아요. 그러면 다시 기회가 분명히 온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무리하는 것보다 잘해야 분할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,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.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전략 잘 단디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일단 편의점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GS리테일입니다. 최근에 그렇다고 유통이 그렇게 막 썩 땡기는 그런 흐름들은 아니죠. 다만 하락폭이 워낙 컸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리바운드가 나오고 있고, 냉정하게는 요런 이 양봉들은 굉장히 긍정적인데 이 전후로 계속 음봉 맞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은 좀 부담스러운 감들은 있다. 그러니 지금 이때의 저점이 23,300원이거든요. 요 자리만 지키게 되면 나름의 시세를 좀 다시 만들 수 있는 조건은 갖추고 있는데 아마 시장이 조금 더 뒷받침돼야 되지 않을까. 따라서 본 종목을 노리시는 분들은 얘 이탈 컷으로 충분히 가능해요. 컷도 굉장히 짧고, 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건드리기에는 조금은 애매하지 않은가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BGF 리테일입니다. 본 종목은 이 3바닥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사실은 다시 내려오면 안되고 이때 그냥 갔어야 되는데 120평도 아니고 고작 일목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, 더군다나 일목을 관통했죠. 이런 흐름들은 별로 좋아하는 흐름들은 아니고, 다만 다시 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라 그러면 어찌됐거나 반등의 여지는 있다. 다만 요런 관통봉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추격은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, 다시 눌러준다라고 하면 13만원 구간에서 굉장히 컷 짧게 잡고서 들어가는 것이 좀 더 맞다라고 판단을 해봅니다.
자, 그 다음에 롯데지주입니다. 간만에 상승 탄력을 좀 만들어내는 모습이죠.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저 아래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사실 움직이는 종목들을 접근하는 게 최근 트렌드에 조금 더 맞다라고 보고 있고, 다만 신규를 걸었다라고 해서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. 얘도 말 그대로 정말 예쁜 쓰리바닥을 만들어냈는데 이런 자리에서 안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는 좀 무리라고 보고 있고, 아무리 공격적이어도 120평짜리는 눌러줄 때, 이럴 때 들어가는 것이 맞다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방금 전에 이제 BGF리테일 봤던 것처럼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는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. 컷 내주면 그냥 운이 없는 거고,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나중에 뒤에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 주길 기대해 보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이마트입니다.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뭐 7만원짜리 정도 눌러주면 괜찮지 않을까. 그러니까 물론 지금 추세 전환을 어느 정도 만들고 있거든요. 사실 이거 뒤졌으면 이거 안 깨져야 되는데 이게 다시 깨졌다라는 것은 계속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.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억지로 매수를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다시 7만원 구간을 눌러주면 이 저점 이탈 컷으로 들어가 보고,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면 굳이 적극적으로 막 달려들 필요는 없지 않을까, 이렇게 판단을 해 봅니다. 자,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